안녕하세요, 뉴렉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그 예제에다가 사용자가 어떤 특정 블럭을 원하는 대로 선택해서 실행할 수 있도록 메뉴를 추가해 보려고 하는데요. 전에 만들었던 예제는 while loop에 들어가게 되면은 순서가 계속 지그재그로 얘 실행했다가 원튼 원치 않든 다음 블럭이 실행되고 입력이 끝나거나 무조건 목록 보고 목록 끝나면 반드시 입력을 하게 되는 그런 형태가 되어 있는데요. 자, 사용자가 선택권을 좀 가지고 내가 원하는 블럭을 내가 원할 때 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메뉴가 추가되길 원한다면 여기다 이렇게 한번 메뉴를 넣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기 메뉴 보시면은 이제 사용자가 목록을 보고 싶으면은 이제 목록을 볼 수 있죠. 그리고 흐름이 목록을 보게끔 하고 다시 여기 메뉴로 오게 할 거예요. 그리고 또 여기서 목록을 또 보겠다 라고 하면 또 목록만 실행하고 다시 돌아오게 그렇게 메뉴의 흐름을 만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인풋을 선택하게 되면은 2번 입력하게 될 거고 2번 입력하면은 얘만 실행하고 다시 메뉴로 돌아오는, 그러니까 메뉴가 중심에 서고 사용자의 메뉴 선택에 따라서 그 블럭이 실행되게끔 그렇게 만들어 보고 싶어요. 괜찮겠죠? 일단 저희가 메뉴를 이제 구현하려고 할 때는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을 가지고 구현하게 되면은 어떠한 제어 구조가 필요하냐면은 일단 while loop 안에서 저희가 이 블럭을 선택해야 되는 거잖아요. 사용자는 여기서 이제 1번이든 2번이든 입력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거기에 따라서 1번 입력하게 되면은 이 블럭이 실행되게 하고 또 2번이면은 얘가 실행되게 하는 그런 흐름인데요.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으로 따지면은 if, 그 다음 else if, 그 다음 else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류가 있으면 에러 메시지를 보여주면서 이제 여기서 잘못 입력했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보여주고 다시 메뉴로 보여주는 거죠. 그러면 흐름이 입력된 내용을 가지고 1번 실행된 다음에 건너뛰겠죠. 건너뛰고 흐름은 여기로 오게 돼요. 자, 반복문에 있으니까. 그 다음에 2번이면은 여기에서 아니가 되고 여기서 실행이 돼서 다시 또 어디로 가요? 예, 메뉴로 가게 됩니다. 메뉴에서 또 만약에 잘못된 값 3을 입력하게 되면은 아니가 되고 아니가 돼서 얘가 실행된 다음에 다시 여기로 오게 돼요. 자, 이렇게 흐름을 갖게 되는 우리가 제어 구조. 자, else if를 포함한 if문을 쓰게 되면 이 내용을 구현할 수 있겠죠. 한번 그걸 한번 구현해 보고 다음 시간에는 그것에 대한 문제점을 좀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희가 이 메뉴를 구현하기 위해서 기존의 예제를 복사해 가지고 새로운 예제를 만들려고 합니다. 복사 붙여넣기 한 다음에 이름을 좀 바꾸겠죠. 이번에 10번째이기 때문에 10이라고 쓰고요. 그 다음에 메뉴라고 입력하겠습니다. 저기 안쪽에 들어가면 또 파일에 문제가 있으니까요. 여기 패키지명을 또 바꾸도록 해야겠죠. 됐습니다. 패키지명 바꾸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저희가 메뉴를 추가한다고 할 때 어디쯤에 메뉴를 추가하는 거냐면은 이렇게 하셔야겠죠. 자, 여기 인트로가 진행되고 나서 그 다음에 while loop이 돌 때 여기에서 이제 메뉴가 출력돼야 될 것 같아요. 메뉴가 출력되고 나면은 여기에서 저희가 목록을 출력하는 부분 일단 막대기 한번 쭉 긋고요. 그 다음에 내려와서 입력을 하는 부분, 이 두 블럭이 있습니다. 이 두 블럭을 제가 좀 멀리 좀 볼게요. 그러면은 자, 사용자가 메뉴를 선택하면은 이 블럭이 실행됐다가 또 사용자가 다시 메뉴를 봤다가 다른 블럭 선택하게 되면은 얘가 실행되는, 이렇게 왔다 갔다 선택적으로 실행할 수 있게끔 하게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저희가 여기다 메뉴를 추가할 건데 메뉴를 추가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코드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시간 관계상 이거를 복사 붙여넣기 해올 거고요. 여러분들은 직접 입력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죠? 보시면은 메뉴란 녀석을 이 중괄호 블럭 밖에다가 선언을 했습니다. 왜냐면은 이 메뉴란 변수는 지역 밖에서 사용해야 할 그런 변수고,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은 이 안쪽에서 다 이제 선언을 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메뉴라고 한 녀석을 통해서 어쨌든 사용자가 입력을 하게 되면은 그 입력된 값이 여기에 담겨질 거예요. 이걸 이용해서 저희가 두 개의 블럭이 있는데 블럭 하나를 더 만들 생각입니다. 그거는 뭐냐면은 사용자가 다른 번호를 입력했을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오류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 그 부분을 위해서 여기다가 블럭 하나를 더 추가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에러 메시지 블럭을 추가했는데요. 얘는 입력이라고 하는 블럭 바로 밑에다 뒀어요. 이걸 출력할 때 저희가 문자가 좀 길어질 수가 있어서 이거를 내가 내려쓰고 싶다라고 하면은 내려쓰기 하면 오류가 발생해요. 문자를 무조건 한 줄에만 써야 되거든요. 근데 multiline을 지원하는 기능이 JDK 15부터 추가되었어요. 그래서 multiline 블럭이 텍스트 블럭이라고 하는 게 추가됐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 줄 쓰고 싶다고 하면은 세 번을 씁니다. 그러면은 이런 블럭이 만들어질 수 있는데 큰 괄호 3개와 큰 괄호 3개 그 사이에다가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내용을 여러 라인 쓰셔도 돼요. 이렇게 만약에 더 쓰고 싶다라고 하면 내려 쓰셔도 돼요. 이렇게 쓰시면은 이제 여러 라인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multiline을 가능하게 하는 그러한 텍스트 블럭이 생겼는데, 자, 이렇게 메시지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형태에서 저희가 메뉴를 구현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블럭을 좀 보시면은 메뉴를 입력 받았어요. 그러면 이 블럭에서 이제 뭘 해야 되겠습니까? 여기다가 if 해가지고 메뉴가 1일 경우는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근데 메뉴가 이제 if문에 감싸져 있는데 if에 감싸지는 영향을 받는 애는 얘밖에 없다. 그럼 안 되겠죠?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얘도 if문에 종속돼야 되고 또 내려와 보면은 얘도 if문에 종속돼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일단 생각을 해볼 게 이제 이 전체를 감싸는 블럭이 필요할 수도 있겠고 아니면 얘가 블럭에 들어갈 수도 있는 필요성이 있을 수 있겠죠. 기본적으로는 얘가 얘하고 반드시 같이 사용되는 녀석이냐 아니면 얘 따로 얘 따로 사용될 수 있는 녀석이냐 라고 하면은 얘는 반드시 얘를 출력할 때 반드시 클리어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한 몸이라고 보고 이 안쪽에다가 넣는 것도 바람직하겠습니다. 한 몸이라 보고. 근데 밑에 보시면은 이 블럭은 어때요? 안쪽에 넣으려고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한번 넣어볼까요? 이 안쪽에 들어가면 이제 스캐너에서 오류가 발생하죠. 위에서 쓰고 있는 같은 지역 내 다른 스캐너가 있기 때문에. 자, 얘는 일부러 뺀 거잖아요. 그러면은 중괄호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 이거는 따로 만들어 주는 게 바람직해요. 그래서 묶어주겠습니다. 묶어놓고 중괄호 블럭을 잘 정리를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엉망진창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합니다. 그랬더니 요 녀석하고 얘하고 좀 헷갈리죠? 내려쓰도록 할게요. 여러분 필요에 따라서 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 하고 중괄호 감쌌으니까 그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요 녀석이 있는데, 자, 그다음에 입력 부분도 어떻게 돼요? 내리는 게 좋을 것 같고, 여기서는 if문 한 다음에 메뉴라고 해서 이제 2번이라고 한 녀석이 되면은 실행된 녀석인데, 얘도 블럭이 지금 하나밖에 없는 걸까요? 아니면 또 있을까요? 또 있죠. 자, 그러면은 얘도 감싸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럭을 감싸서 중괄호가 이제 겹치고 많아지게 되면은 코드가 전체적으로 이해하기가 파악하기가 좀 어려워져요. 중괄호가 많은 것은 좋은 코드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중괄호로 감싸고요. 자, 그 다음에 생각해 봐야 될 게 뭐냐면 1번하고 2번하고 각각 비교할 녀석이냐, 아니면은 1번이 비교되는 것과 이어서 하나의 문장으로 만들어줄 필요가 있느냐, 이런 부분이 필요하겠죠. 자, else를 안 붙이게 되면은 1번이 실행됐어도 2번을 비교하게 되고, else를 붙이게 되면은 1번일 경우에 1번이 실행됐으면은 2번은 실행이 안 되고 건너뛰게 되거든요. 흐름상으로 봤을 때 무조건 else를 붙이고 써야 되는 거예요. 1번을 실행했으면 2번은 건너뛰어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저희는 밑에다가 또 다른 이제 블럭인데, 이거는 다른 키워드를 입력했을 경우에 1과 2가 아닌 값을 입력했을 경우에 이제 에러가 나게끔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메뉴를 한번 붙여봤습니다. 메뉴를 붙이고 메뉴에 따라서 다른 블럭이 선택적으로 실행될 수 있게끔 else if를 사용했어요. 한번 실행해 볼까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정상적으로 코드가 보이는 것 같고요. 1번, 2번 좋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데이터를 입력을 해보고요. 자, 잘 입력됐고요. 그 다음에 1번 보면은 예, 잘 입력된 걸 볼 수 있습니다. 데이터를 많이 넣었네요. 15번째 데이터까지 있는 거 보니까. 그다음에 1번 누르면 계속 목록만 보시면 목록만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3번은 지금 그 구현을 안 했거든요. 구현 안 했기 때문에 3번은 정상적인 그런 구현이 없어요. 일단 5번 한번 눌러볼게요. 그랬더니 이제 에러라고 뜨고요. 어, 그렇구나. 3번 누르면 어떻게 돼요? 그렇죠. 나가야 되겠죠. 3번 누르면 나가는 코드는 어떻게 될까요? 일단은 이렇게 하는 거죠. while loop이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코드를 넣는 건데, 저희가 2번 밑에다가 또 블럭을 만드는 거죠. 여기 else 위에다가 else if 해가지고 또 하나 넣으면 돼요. 메뉴가 3번일 경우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저희가 메뉴 3번일 경우는 어떤 코드를 넣을 거냐면 얘 블럭이 필요 없이 그냥 브레이크 하면 됩니다. 자, 브레이크라고 하는 것은 한 문장이기 때문에 일단 중괄호 없이 브레이크를 썼어요. 그러면은 그냥 끝나면 좀 이상하거든요. 그래서 끝날 때는 이 while loop 밖에, 여기가 이제 while loop이거든요. 보시면은 이 while loop인데 while loop의 끝에다가 이게 while loop 벗어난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저희 프로그램 끝났을 때 아쉽지만 여기다가 인사를 좀 해야 되겠죠. bye. 자, 그럼 이렇게 되면 이제 3번 누르면 브레이크에서 나가고 제 bye라는 문자를 보고 끝나는 거예요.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정상적으로 일단은 인트로가 나오고요. 1번, 예, 2번, 자, 그리고 다시 1번 눌러서 70 들어간 거 확인하고요. 잘 들어갔죠? 그 다음에 3번 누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잘 끝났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간단하게 메뉴를 붙여서 성적관리 프로그램을 만들어 봤는데 조금 더 우리 사용자가 개입할 수 있는 여지를 많이 뒀습니다. 이렇게 메뉴란 녀석은 사용자에게 뭔가 이 프로그램을 개입을 해서 흐름을 좀 만들게 한다거나 선택을 하게 한다거나 뭔가 확인받고 싶을 때 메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방식으로 메뉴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저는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